드라마 세번째 결혼이 회를 거듭할수록 흥미진진해지고 있는데요. 창고 범인인 게 들통난 세란은 윤 여사에게 혼이 나고 대표 자리에서 해임됩니다. 주방보조로 추락한 세란은 어쩔 수 없이 다정이 시키는 일들을 해야 했는데요. 간만에 세란이 당하는 모습이 정말 꼬습기 그지 없는 것 같습니다. 한편 상철은 덕수의 휴대폰을 의심스럽게 생각하는데요. 공원에서 필사적으로 덕수의 휴대폰을 훔쳐내던 장면이 상철의 뇌리에 아주 또렷이 박힌 듯합니다. 이와는 별개로 상철은 다정에게 이혼 소송까지 내려 하는데요. 바람핀 유책 당사자가 대체 무슨 자신감으로 이런 행동을 보이는지 조마조마하기만 합니다. 어쩌면 창고에서 세란이 찍은 사진을 불륜의 증거로 쓰려는지도 모르겠네요. 한편 세란은 우연히 제국의 아들 지훈과 맞닥뜨리게 됩니다. 아무래도 두 사람이 어떤 식으로든 엮이게 될 것 같네요. 그렇다면 결국 상철은 세란에게 버려지고 영식처럼 그녀의 약점을 잡아등이나 처먹는 기생충이 될 듯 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